컴투스 글로벌 콘텐츠문학상 이공이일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환영사를 듣겠습니다. 환영사는 컴투스 이주환 대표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컴투스 글로벌 콘텐츠문학상 이공이일 수상자 여러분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함께 계신 이곳 컴투버스는 저희 컴투스가 자체 개발 중인 블록체인 생태계 기반의 올인원 메타버스 계획도시입니다. 창작자의 꿈과 희망을 현실화하여 더 큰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려는 컴투스 글로벌 콘텐츠 문학상의 목표와 가상과 현실을 이어 새롭고 편리한 삶의 공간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컴투버스의 지향점이 서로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해서 비록 뭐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이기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오늘의 시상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컴투스 글로벌 콘텐츠 문학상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컴투스 글로벌 게임 문학상 영예에 빛나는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창작자분들이 비상의 나래를 펴서 한국 게임 산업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높여줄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저희 게임문화재단도 게임의 긍정적인 인식 제고와 문화로서의 가치를 알리는 그런 방향으로 함께 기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공모전 스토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컴투스는 국내 컨텐츠 산업을 지원하고 창작자를 발굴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공모전을 운영 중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번 사 회차까지 총 천사백여 편의 작품을 접수받았습니다. 이 중 스물한 명의 수상자를 선정해 총 일억 사천만 원 규모의 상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의 진행 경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을 시작으로 시월 이십일까지 진행된 이번 공모전은 역대 최대 규모인 사백여 편의 작품이 접수되었습니다. 특히 이번부터 신설된 지정주제 부문에서는 엠지세대의 로망이란 소재로 창의적인 작품들이 대거 접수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이 바로 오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당히 이 자리에 오신 영광의 주인공들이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큰 박수 소리를 들었는데요. 네, 다음으로 본격적인 수상에 앞서 공동 주관사의 심사평을 듣겠습니다. 심사평은 케나지 대표님, 이유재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컴투스 글로벌 콘텐츠 문학상 심사를 맡은 케나지 이유재입니다. 제가 이번 심사를 통해서 놀랬던 부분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정말 많은 작품들이 응모가 됐습니다. 그래서 와, 이렇게 많은 작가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많이 접수된 작품들을 하나하나 다 챙겨가면서 네, 심사에 임했던 심사위원들의 열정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토양들이 앞으로 네, K 컨텐츠, 특히 K 스토리들이 더 많은 영역으로 확장하기 위한 좋은 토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서 이 컴투스 문학상이 큰 역할을 앞으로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메인 식순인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이주환 대표님이 맡아주시겠습니다. 네, 이주환 대표님께서는 단상으로 와주십시오. 호명되신 수상자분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수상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자리가 정말 뭐라고 해야 할까, 그 굉장히 즐거운 약간 놀이기구를 탄 느낌이라고 할까요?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짧게나마 하나의 작품을 완성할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이 길을 제가 가도 된다는 확신을 이 공모전 상을 통해서 얻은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어, 메타버스라는 것도 어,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어, 상, 뜻하지도 않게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자신감 있게 작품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제 작품을 버리지 않으면 언젠가 결실을 맺게 된다는 용기를 얻게 해주셔서 너무 컴투스한테 감사드리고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이 이야기가 더 세상에 잘 알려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생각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 게임을 좋아했던 아버지와 삼촌의 영향으로 저는 지금도 매일 게임 스트리밍을 챙겨볼 정도로 게임에 관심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저에게 글로벌 게임 콘텐츠 회사인 컴투스에서 주는 상은 정말로 특별합니다.
예, 컴투스 글로벌 콘텐츠 문학상 이공이일 영예의 대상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당신의 꽃 김영호님! 네, 꽃말을 소재로 한 다양한 에피소드를 신선하고 재미있게 풀어낸 어반 판타지 스토리입니다. 네, 정말 그 완성도도 높았지만 드라마나 영화까지 확장성을 기대하게 만드는 훌륭한 작품이었는데요. 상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생각지도 못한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고맙다 생각 말밖에 없고요. 우선 이제 제가 글을 쓸 때 장면에 집중해서 쓰다 보니까 아마 그 부분에서 가산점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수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이 차, 삼 차도 계속 이제 다른 웹소설이나 웹툰 일들로 나올 텐데 그때 최선을 다해서 더 캐릭터를 가다듬고 스토리를 가다듬어서 더 나은 작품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시상식이 종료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